저 두 명이 고추, 고춧가루만 잘 뿌려주면
자기장, 잠깐만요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쉿, 쉿, 쉿. 발소리 집 앞에서 났는데?
안 되겠다.
총소리.
아니, 뒤로 돌아가려고 그랬는데 자기장들이 너무 아파요.
와, 자기장 너무 아파, 저거. 한 칸 바, 다는 것 봐.
그죠?
거길.
어?
이 집이죠, 이 집.
네 명, 네 명. 어.
앞에, 앞에.
아!
그 방에 있을걸요. 버러우.
돌파.
면접 메타.
와, 씨. <laughs> 이거.
사.
오케이. 어그로 끌었다.
쟤네 팀인 줄 알아요. 내가 팀인 줄 알아. 서로 상대 팀인 줄 알아.
삼.
이 대일, 이 대일. 온다. 복도.
알아요? 들어왔다.
와, 저거 프라이팬 막아줘가지고 대박이다, 이거.
잠깐만.
아, 키트 싸움 될 것 같은데.
응, 키트 썸.
음.
안 쳐들어오면. 내려왔다.
일일일사. 안 들어온다. 일일일이다. 그죠?
이 일 아니에요?
때일이면 날, 때일이면 날 찾겠지.
어, 위에 있다, 위에. 이 층에 있다.
오케이.
근데 여기 시체가 많아갖고 빵도 엄청날걸요?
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줄어들기 시작하면 내가 나갈 거야.
하하.
아, 도박인데 줄어들기 시작하면 내가 나가요.
자기장이 집 밖에 걸쳐갖고 정 가운데가 집 밖이네요.
그러네요. 아니다. 여기, 여기 끝방.
예.
여기 끝방. 완전 끝방이에요. 내가 들어오는데 반대 라인.
아마 글로 가.
저쪽 건너가 있었으면 끝방에 걸쳐서 자기장 싸움 해볼 텐데.
갔다.
수류탄? 수류탄. 깠다.
아니다.
이 대 일인데 아무리 봐도.
이 대 일이야, 이 대 일. 그거.
안 열 거예요.
또 간다.
여기 까는 건가? 응?
집 밖에서 안쪽으로 수류탄 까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아, 어디, 모르는데?
아예 건물 바뀐 것 같은데?
어딘지 뭐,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안, 바로 옆인데요?
아닌데? 오른쪽 복도에 있는데? 예.
아니, 바로 그 복도 그쪽.
오른쪽, 오른쪽 뒤. 계단에서 밑에 복도 쪽으로 까고 있는 것 같은데요? 현관문 쪽으로.
오케이, 오케이.
백 퍼센트 이 대 일. 빼박 이 대 일이야, 대박.
야, 이거 확신이 안 들으니까 이 새끼들 내가 어디 있는지.
그런 거 같지 않아요? 근데 이 대 일 치고 왜 이렇게 폭을 많이 까지?
충분히 버텼어요.
일일일 아니에요?
일 일이면
아니, 난 이게,
그랬으면 좋겠네.
얘를 싸우죠.
아니면 일일일로 현관
리얼.
아니, 일일일.
문 앞에 한 명,
집에 한 명.
그니까, 한 놈 나오고, 그니까 이런 식으로 집에 세 군데 한 놈씩 숨어있는 거죠.
정문에 한 명, 계단에 한 명, 여기 한 명.
서로 안 나가려고.
자기장이 몇 초 남았는지 뜨지도 않고.
그니, 그니까.
싸움 해볼게요.
근데 이 대 일이면 찾을만한데?
잠깐만, 잠깐만. 안 찾고 폭을 까잖아요. 그 뭔 소리겠어.
일 대 일이면.
지 혼자라는 소리잖아.
견제?
그러니까 견제의 의미도 있는데 지 혼자니까 안 오겠죠. 생각을 해봐요.
이 대 일이면 백 퍼센트 이거 찾는데 애들.
그러니까 찾, 찾질 않아요.
빵 몇 개 있어요?
다섯 개요.
할만한데? <laughs>
다섯 개잖아. 그러니까 안 들어오는 이유잖아. 안, 안 들어오는 이유가 뭐겠어요. 지 혼자밖에 없으니까 미천이 없잖아. 이 대 일이면 날 찾겠죠. 같이.
인정.
생각을 해봐요. 금방 나오잖아, 답이.
줄어든다.
온다. 십오 초.
아이고.
저 끝에 하얀색 뭔가 걸치는데. 그래픽 오는가? 싸움 해볼게요.
아, 따끔빵.
운빨입니다. 지금부터. 어, 아,
한 개 더. 화염병?
지금 바로 쓰고.
그냥 연타 계속 깔겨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이거 죽었다, 이거 죽었다, 이거.
쓰고. 기다려봐요. 기다려봐요.
No no no.
한 번 더 삼?
아슬아슬하게. 한 번 더, 바로, 바로, 바로.
와, 한 번 더, 한 번 더. <laughs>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
싸운다, 싸운다. 죽어라. 죽어라, 그냥.
그죠?
기절? 뭐야?
그죠? 팀인데?
팀 킬?
뭐야, 이것들.
죽어갖고 그냥. 오, 와.
이겼다.
오.
믿으라고요.
역시 제갈량.
파워, 이스트 삼.